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여름 온라인 캠프를 소개할 수 있게 되었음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엄청난 캠프를 준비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상품도 많이 가져가시길 원합니다. 두 가지 컨셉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줌으로 드리는 예배 및 성경 퀴즈 대회입니다. 퀴즈 대회 하니까 벌써부터 아우 극혐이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지난 겨울에도 해봤겠지만 문제가 엄청 쉽습니다. 또 80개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8일 저녁 9시, 15일 저녁 9시에 꼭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퀴즈를 통해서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컨셉은요, 게더타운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사도행전 속으로 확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11개월 동안 들었던 사도행전의 역사가 여러분 눈앞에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5가지의 게임을 통해서 최고의 missionary, 곧 선교사를 선정하게 될 것이고요. 팀워크가 가장 잘 맞았던 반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선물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어느 요일에 들어와야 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노트북 혹은 캠이 가능한 데스크탑으로 로그인하여서 화면도 켜고 함께 소통하면서 캠프를 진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8월 8일과 15일 줌에서 9일부터 6일 동안은 게더타운에서 함께 은혜로운 시간 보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